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캡슐커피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캡슐커피 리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해 볼 회사는 케이코닉이라는 회사이고요. 커피코닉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검색을 하면은 바로 나옵니다. 이제 전문적으로 자체 생산하는 제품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외에 스페셜티 커피 업체들 캡슐커피 생산하는 것도 있습니다. OEM 생산인 거죠. 그래서 그 업체들 거를 찾아보시면은 이 제조원에 케이코닉이라고 적혀있는 곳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찾으시면은 제가 오늘 리뷰하는 제품을 만든 업체에서 만든 거라 보시면 됩니다. 오늘 케이코닉은 우리나라 업체이고요. 네, 이렇게 이제 홈페이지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체 생산품은 종류가 3개예요. 3개인데 오리지널, 마일드, 다크. 네, 오늘은 이제 세 개를 다 하긴 좀 힘드니까 마일드하고 이제 다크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케이스부터 살펴볼게요. 아무래도 마일드랑 다크 색깔이 다르니까 이것도 똑같이 다르게 한 것 같습니다. 다르죠? 다크는 좀 더 붉은색을 띠고요. 마일드는 좀 더 약간 뭐랄까 푸른빛이 도네요. 그 다음에 뒷면을 보면은 이렇게 제조랑 관련된 항목들이 나옵니다. 정식으로 품목 보고 번호도 다 등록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두는 이제 5.2g씩 5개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에 5개인 거죠. 그 다음에 홈페이지 여기 나와 있고요. 커피코닉.com 이렇게 나와 있고, 제가 구입한 거는 2020년 7월 29일까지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마 올해 7월 말에 생산이 된 것 같습니다.
마일드도 마찬가지고요. 마일드 이것도 똑같이 생산 날짜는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삼각형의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장지 색깔은 상아색입니다. 이거를 이제 열어볼게요. 케이스 오픈 하겠습니다. 먼저 다크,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뜨는 데가 있고요. 자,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5개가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색깔은 이거는 검은색이네요. 검은색이고, 그다음에 마일드 옆면 뜯으면 이거는 캡슐 색깔이 다릅니다. 똑같이 5개 들어있고요. 이거는 약간 구릿빛이 도네요. 마일드고 요거는 다크. 색깔이 다릅니다. 이제 하나를 빼서 살펴보겠습니다. 요건 마일드, 요거는 다크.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네스프레소용 캡슐의 형태이고요. 위에 은박으로 이제 덮여 있고, 그냥 네스프레소 형태에 가까운 캡슐 형태입니다. 이게 제조업체마다 조금씩 방법이 달라서 다른 모양인 것들도 있어서요. 그거는 나중에 이제 구하게 되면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일드, 마일드, 다크.
그러면은 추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네스프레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약간 복불복입니다. 추출이. 정품인 것들도 빨리 나오는 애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운에 맡겨야 되고요. 이제 지금 예열을 시작을 했어요. 네, 요거는 이제 네스프레소 정품인데, 자, 보시면 네, 보다시피 빨리 나오죠? 정품인데도요. 그래서 이 빨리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상 운이기 때문에 어느 업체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이거는 먹을 게 아니니까 이건 나중에 우유 타서 먹어보고요. 그러면은 먼저 마일드부터 추출을 하겠습니다. 마일드는 여기 잔해하고, 확실히 이제 정품 네스프레소 캡슐보다 약간은 좀 더 가늘게 나오네요. 자, 이건 옆에다 두고 물로 한번 씻어야겠죠. 맛이 섞이면 안 되니까 씻고 바로 다크 추출하겠습니다. 확실히 육안으로 봐도 색깔이 많이 달라요. 추출이 완료되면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추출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헹궈주고요. 이제 요거는 옆으로. 자, 비교하겠습니다. 이렇게 막상 보니까 색깔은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확실히 향이 다릅니다. 이게 좀 더 순한 느낌이고 이게 약간 더 강하게 올라와요. 확실히 마일드, 다크 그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고요. 뭐 크레마나 이런 것도 상당히 잘 나와 있죠. 그다음에 형태를 계속 잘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한번 조금씩 먹어볼게요. 위아래 잘 섞고요. 네. 시간대별로 나오는 맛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 층층이 쌓여있는 것들을 잘 섞어주는 겁니다. 그냥 마시면은 쓴맛만 느껴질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이렇게 잘 섞어 마시는 거를 저는 권해 드릴게요. 자, 그럼 마일드. 확실히 마일드란 이름답게 구수하고 순한 느낌이 크고요. 되게 부드럽습니다. 이건 다크. 확실히 마일드보다는 이제 쓴맛이 좀 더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맛이 강하게 느껴지진 않네요. 이게 아마 물의 영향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일반 소비자가 먹기에는 굉장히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게 커피 추출하는 기계에 따라서도 맛이 달라지니까 그 부분들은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리뷰에서 분명한 거는 요 마일드 같은 경우에는 쓴맛이 좀 더 적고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아메리카노에 맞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맛이고, 요거는 부드럽긴 하지만 쓴맛이 좀 더 강하고 라떼에 더 어울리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확실히 요즘 대세가 샷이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개를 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순한 맛, 좀 더 쓴맛이 있고 어두운 맛. 그리고 가격도 이게 저렴한 편이라서 부담 없이 즐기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을 검색해보면은 마일드만 해도 10개에 6,000원입니다. 다른 네스프레소 정품 캡슐이 이거보다 가격대가 좀 더 있는 걸 생각해보면은 좀 더 신선한 원두를 먹을 수 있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상 캡슐커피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